구리지팡이. 어? 그거나 해볼까? 아, 다 끝나있네. 아, 여긴 마방, 아, 물방 마방이라 안 건드렸구나. 와, 근데 세미는 어떻게 이렇게 센 거지? 나 좀 믿기지가 않네. HP에 마공 이런 거는 이미 다 20레벨까지 올렸었구나. 진즉에. 아니, 이게 뭐지? 이건 못 본 걸로 해야겠다. 아니, 발표를 마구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람씨. 아니, 귓말한 건 답장 안 하고 가속 발표는 잘 눌러주시네. <laughs> 고맙습니다. 뭐 하려고 했지? 여기다. 마력의 소용돌이가 지금 50레벨에서 막혀있으니까 추천 속성 불? 미쳤다. 불 없어. 이거 내일 뭐지? 목요일. 내일 흡혈귀. 흡혈귀하고 성검이니까 이걸 좀 파밍해야겠네요. 아툼이요? 아, 아툼 좋은데 지금 제가 방금 조용해졌던 이유가, 아니 막 그거 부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아툼 좋은데 그러면 리더 스킬을 어떻게 짜야 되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툼 여장시켜가지고 진하고 같이 쓸 수 없나? <laughs> 근데 리더 스킬을 어떤 식으로 발동시켜야 되나 그게 고민이었어요.
아이리스의 바람.
만약에 아툼이 들어간다 하면은 진
드래곤 시간의 주인 아이비스의 수호자.
그리고 힐러 들어가야 되니까
모두 허명일 뿐. 그대 앞에서는 그저
일단 만약에 들어간다.
모든 아군은 불타 제
아툼, 크라파엘,
아비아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로스에 있을 때 훨씬 웃음이 많아졌.
니콜라스요?
교실에서 수업하는 거 지루했는데 그대가 와서 다행이야. 드디어 정당한 이유로 밖에 나갈 수 있게 됐어.
아, 근데 얘는 얘 키울 여유는 없으니까.
별의 탈을 참관하러 온 손님을 맞이하는 게
그래서 지금 고민이었던 게 크라파엘은 고정이잖아요.
아비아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에다가 아툼 들어간다 치면 여자 하나 더.
모든 아군은 불타 잿더미가 되어버렸다. 남은 건 아툼이란 이름뿐이야.
아툼, 크라파엘. 그렇다고 그럼 클라리스는 너무 오버 같단 말이에요. 근데 다행인 게 오히려
아이리스의 바람, 아이리스의 모든 것.
샬롯 들어갈 수
전부 내가 속할 유일한
아니 근데 얘네 다 물 속성인데 이제 보니까.
시간의 주인 아이비스의 수호자. 모두 허명일 뿐. 그대 앞에서는 그저 진일 뿐.
기사의 영광은 세월에 퇴색되지 않는다.
리차드, 크라파엘, 아툼.
그대는 나 레온하트가 모든 과거로 기사의 영광은 세월에 퇴색되지 않는다.
리차드, 크라파엘, 아툼. 그리고 세미?
나와 검술 대결을 하고 싶다고?
아님 놀라?
단델리온 메신저 놀라입니다. 수령하셔야 할 새 편지가 하나 있어요.
아! 놀라, 세미.
나와 검술 대결을 하고 싶다고?
아, 이렇게 가면 되겠네. 샬롯 빼고.
아이비스의 바람, 아이비스의 모든 것.
아니 리나? 아, 샬롯 진 리나? 아, 네, 번개 던전이라서요.
전부 내가 속할 유일한 것이야. 아이비스의 기사는 영원히
원래는 이제 샬롯하고 진을 쓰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번개 던전이라 얘네가 안 될 것 같아요.
실버도브 시간의 주인 아이비스의 수호자. 모두 허명일 뿐.
모든 과거는 불타 잿더미가 되어버렸다.
저건 어차피 저건 지금 당장 못 민다니.
남은 건 아픔이란 이름뿐.
어차피 저건 지금 당장 못 미는 거라 이거 아툼 키울 여력도 없고, 일단은 내일 오면은 차원의 경계를 좀, 아 근데 차원의 경계 그렇게 막 밀 수 있을까? 너무 욕심인 것 같은데 차원의 경계 밀고 룬 던전도 밀고 한다는 거는. 벨레, 아툼, 클라파엘, 클라리스. 아, 그니까요. 클라리스를 써야 될지 아니면 그냥 원래 쓰던 대로 놀라, 세미, 리차드, 크라파엘 거기에 플러스 아툼 이렇게 그냥 5명을 쓸지. 차경 잠깐만요. 일단 내일 오면 이 목요일 개방되는 거 이거 밀 겁니다. 이거 뭐였지? 여기 뭐 샬롯하고 리나하고 진 내일 써볼까? 뭐? 맞아요. 아니 막 뽑아도 키울 재화가 없음. 어이가 없음. 지금 뭐야, 미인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긴 다 밀어놨고 여기부터 해야 돼요. 5장 노말부터. 여기 트로피가 좀 <laughs> 트로피가 조금 무리입니다. 여기부터 밀어야 되고, 적정 레벨이 49? 하... 여기 어려우면 적정 레벨 몇이지? 50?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그거 맞다. 어차피 이거 상은 저번에 스토리 다 봤으니까 이거 뭐 금방 이거 트로피만 채우고 어려움만 얼른 깬 다음에 그것만 해도 되지 않을까. 차원의 경계는 막 굳이 막 급하게 안 하고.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겠다. 내일 룬던전 좀 밀어야겠다. 아, 6-6 어려움까지요? 하... 여기에서 어려움 그거 나옵니까? 그 뭐야, 그 슈퍼 뾰족뾰족한 거 나옵니까? 애들 그 성장 재료? 55 재료?
아이비스의 바람.
아, 최대한 그럼 한번 가볼까요? 아, 어떻게 계속 미룰 수도 없는 거니까 이거? 이게 6-6 어려움이구나. 아, 진짜, 진짜 드롱이 악랄한 새끼들. 저 순간 든 생각. 아니, 샬롯이 제일 그 끝판왕이니까 그거를 6-6에다가 그 재료를 넣어가지고 샬롯 키우는 사람들은 6-6까지 무조건 밀게 만들려고 그런 생각이 먼저 드는데 그냥 저의 노파심이겠죠. <laughs> 에리카 없으면 삼별이 좀 힘들어요? 왜요? 세칸 공격이 필요해서? 아니면 에리카의 뭐 특성이 따로 있나요? 저희 파티는 지금 에리카 대체가 놀라예요. 세칸이라. 아, 암속성이라. 아, 일단 이거 놀라 이거 좀 찍어주겠습니다. 오, 나이스. 아, 놀라 얼마나 더 세지는 거냐고. 지금도 존나 센데. 아, 너무 좋아. 놀라는 항상 날 놀라게 해. 히히. 좋아요 뚫어주고. 그렇겠죠? 하지만 저 역시도 늘 여러분을 놀라게 하기 때문에 뭔가 선뜻 막, 아, 당연하죠 라고 막 뭔가 자신만만하게 못하겠어요. 이것도 어떤 새끼, 아! 진짜 너무합니다. 지크아트씨. 왜 항상 저의 앞을 막으시나요? 지금 룸 몇 개 있지? 3개?
세미는 저랑 지옥 끝까지 같이 갈 셈이거든요. 그냥 두 개 다 열어줘도 되겠죠? 세미? 저 세미 지옥 끝까지 갈 생각으로 그거 하고 있습니다. 조각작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못 보나? 조각작? 아, 33개. 지옥 끝까지 갈 셈이거든요. <laughs> 아니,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아니, 그거 되게, 라임 좋네요. 세미는 지옥 끝까지 갈 셈이거든요. 리차드
기사의 영광은 세월에 퇴색되지 않는다.
4까지 올려주고 이벤트로 더 줄 때 2개 주긴 했어요.
그대는 나 레온하트가 줄곧 기다려온 동료인가?
얘를 완전히 무시하진 않습니다. 얘도 주긴 했는데 아무래도 조각작을 해야 되는 거랑 그러다 보니까 자꾸 가브리엘 같이 약점 없는 애들한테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카비르한테 순간 눈이 갔었는데 오히려 에리카 같은 애들한테 맞으면 숨도 못 쉴 것 같아가지고 카비르도 좀 그렇고, 참 어렵습니다. 리차드 5에서 6. 6까지, 리차드 6까지 좀 해볼까요?
아비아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놀라가 몇 개 있지?
단델리온 메신저 놀라입니다.
놀라 15개, 세미.
나와 검술 대결을 하고 싶다고?
그러면은 놀라를 5까지 올려놓고 그 다음에 리차드 작을 좀 해봅시다.
단델리온 메신저 놀라입니다. 수령하셔야 할 손편지가 하나 있어요. 어? 바람 때문에 분류해놓은 표시가 날아가 버렸어요.
저는 리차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돌아와, 민들레.
기사의 영광은 세월에 퇴색되지 않는다.
조금만 더
그대는 나 레온하트가 줄곧 기다려온 동료인가?
조금만 더 단정했으면 좋았을 것 같음. 뭔가 좀 조잡스러운, 막 머리도 파이널 판타지 컷이고,
과거의 그림자를 떨칠 수 없다면 왕의 앞날도 장담할 수 없지. 아무도 어떤 일도 내 의지를 막을 수 없다.
리차드 특성이나 좀 찍어줄까? 정말 처참하군. <laughs> 왜 이래 이거. 좀 심하네. 어깨에 하얀 거 없어야 됨. 약간 저 리차드 보고 있으면은 그 느낌 나거든요. 그 원신의 종려? 그 종려라는 캐릭터가 약간 그건 탱커 그런 느낌인가요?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갔으면 좋았지 않을까.
아니 이거 이럴 수가. 탱커인데 이따구로 지금 놔뒀었다고? 아, 리차드 그거 가끔 아레나 가면 그 뭐야 시공 경기장 가면 가끔 보이거든요. 딜차드 진짜 개 구려 보여요. 존나 약하고 존나 잘 녹음. <laughs> 아니 개웃긴 게 딜차드 있잖아요. 샬롯한테 개 녹아요. 근데 딜이 세냐? 샬롯 때리는데 반피도 못 깎음. <laughs> 역상성인데 샬롯한테 녹고 샬롯 때렸는데 데미지를 못 넣음. 그래서 제가 상당히 보면은 일단 싱글벙글 웃음벨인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딜차드. 딜차드의 무서운 점. 그 스탯 공격력이 존나 높아가지고 이거 진짜 좆된 거 아니야? 하면서 걱정하거든요. 근데 막상 맞아보면 웃음 나옴.
나와 검술 대결을.
그리고 개인적인
너 지금 벨레님에게 같이 이야기 나누자고 조르는 거야? 그럼 이리 와봐.
차경 뚫고 벨렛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얘를 좀 강화해야겠다.
어흥, 깜짝 놀랐지?
헐, 방금 뭐 한 거야?
<laughs> 네가 놀라서 어리둥절한 얼굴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었어.
헐, 이런 귀여운 걸 한다고? 진짜 미쳤다. 벨렛은 코스튬 없나? 이딴 거 말고요. 옷을 내놓으라고, 옷을. 진짜 어이없네. 오케이. 내일 저녁 6시 전에, 6시보다 좀 더 일찍 와가지고 길드 해산 준비하고 차원의 경계 밀고 룬 던전 밀겠습니다. 하, 아쉽다. 재밌었고요. 리차드 벨렛, 아, 그런 것 같아요. 그 둘이 진짜 고트인 것 같습니다. 재밌었고요.